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쪽지 시험 다 맞추겠습니다. 자, 1번은 2번이고 2번, 2번은 1번이죠. 그 다음에 3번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 2번입니다. 2번. 자, 5번은 1번이죠. 뉴욕 보건소가 아니라 뉴욕 방문간호사회의 모체가 된 거죠. 그래서 라번은 틀린 거고 1번입니다. 자, 6번은 4번, 7번은 2번입니다. 8번은 4번, 9번은 3번, 10번은 1번이에요. 11번, 2번이죠. 2번. 자, 12번은 1번입니다. 자, 13번 4번입니다. 14번 3번입니다. 이거는 이제 책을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따로 알려드리진 않았고 3번입니다. 자, 15번은 2번. 그 다음에 16번은 4번. 자, 17번은 3번입니다. 자, 18번에 1번 몇 년? 23년, 1923년. 2번은 2008년, 2007년 제정된 이후 우리 생각 2007년 해도 되고 2008년 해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3번은 처음에는 56년, 두 번째가 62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족계획 사업입니다. 그 다음에 4번은 67년, 자, 5번은 77년. 네, 다 맞으신 분 계세요? 다 맞으신 분? 하나 틀리신 분? 두 개, 세 개. 세상에. 네, 몇 번 쓰셨어요? 3번. 3번은 잘 뭐 신경 안 쓰셨나 보다, 그죠? 그죠? 로빈슨 하면은 누군지는 아시죠? 윌리엄 라스본 같이. 그 다음에 페베 하면은 최초의 지역사회 간호사죠. 방문 간호단을 조직한 건 아닙니다. 네, 파울 하면은 자선 수녀단, 여제수 이거 아니었고, 그래서 1번이었고 또 12번이요? 12번? 아, 진짜? 또 지역사회 간호사업의 특징. 그러니까 보건간호가 아니라 지역사회 간호사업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업이 재원이 주로 정부 세금 아닌 건 아시죠? 네, 지역사회 간호사업은 지역 주민들이 이제 뭐 보건진료소 만들어갖고 스스로 만들기도 한다 그랬죠. 물론 정부의 세금도 있긴 합니다. 근데 주로라는 말 때문에 틀린 거죠. 그래서 1번이 틀린 거고, 정부 세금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주로는 스스로 기금을 만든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006년이요? <laughs> 안 되지. <laughs> 안 되죠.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11번. 네.
80년대부터 그런 전 시대면 한 번은 아닌가?
3번. 자, 무의촌 지역에 보건진료원이 배치된 거. 몇 년이에요? 80년이죠, 80년. 네. 80년부터가 지역사회 간호시대로 들어가거든요. 80년부터가. 그리고 보건진료원이, 그러니까 보건진료 지금 전담 공무원이잖아요. 보건진료원 전담 공무원이 배치된 것부터가 보건